인하대 이모저모 시간에는 인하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재학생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축제 라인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금년도 2024년에 축제 라인업 때 어떤 연예인들이 오셨는지, 그리고 축제 전반적인 후기 뭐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여자 연예인들로는 청하님 오셨었고, 그리고 스테이시 분들 오셨었고, 마지막으로는 프로미스나인 분들이 이렇게 오셨어요.
네. 네네.
축제를 3일 동안 진행하는데 그 이틀째랑 3일째에 이틀 동안 여자 연예인들이 많이 와서 학생들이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네. 네네. 네. 어,
특히 프로미스나인이 이제 남학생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축제 날에가 인기가 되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마지막 날에 8시 20분쯤에 학교에서 엄청 큰 폭죽 파티처럼 열었거든요.
네. 네네.
저는 아쉽게 그걸 못 봤지만 그 사진으로 보니까 되게 전경이 예뻐서 굉장히 저는 만족스러운 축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네. 네. 네, 나중에 PD님이 또 이제 자료화면으로 축제 그 불꽃 모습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학하시는 동안에 축제에 대한 학생들 반응, 뭐 아쉬움이라든지 그런 건 없으셨나요?
원래 제가 입학했을 때가 22년도였는데 22년도까지만 해도 총학생회 문제로 인해서 축제가 끊겼었어요. 그러다가 23년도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섭외를 제대로 못한 상황이어서 래퍼 위주 그리고 발라드 위주 사람들로 와서 그때는 분위기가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았어요. 그때는 불꽃 이벤트 이런 것도 없었고 그러다가 반응이 좋아진 게 딱 24년도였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점점 안 좋았다가 좋아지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그래서 일단 뭐 축제 관련해서는 코로나 이후에 학생들 의견을 많이 반영해가지고 연예인뿐만 아니라 뭐 불꽃 이런 구성까지도 잘 했다라는 부분에서 이야기가 조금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어서 인하대 출신 연예인분들, 유명하신 분들 이야기를 할 건데, 정치적 이야기는 저도 안 하려고 하긴 하는데, 일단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정치인분들 중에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가 인하대 출신이셔가지고 지금 굉장히 인지도가 갑자기 올라간 상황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경영과를 나오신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그거는 자세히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인하대 동아리 행사 같은 거 하면 실제로 오셔서 이야기를 좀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국회의원분께서.
네.
그래서 일단 최근에 이제 정치인 중에서는 가장 인하대를 대표하는 핫하신 인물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기존에는 당연히 저희가 알고 있는 김구라나 김그리 관련 내용이 있는데, 특히 이제 김구라 선배님은 뭐 70주년 기념 때 실제로 오셨다고 하는데 혹시 어떤 일 때문에 그때 이제 방문을 하셨는지.
네, 네, 와주셨어요.
70주년 행사라는 게 학생 자치기구에서 일하는 학생들을 무료로 초대를 해주거든요. 또 학교가 작년에 24년도에 70주년이었는데 23년도 말에 미리 그걸 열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 초대받아서 갔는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말씀을 해주시다가 김구라님께서 또 와주셔서 그냥 저한테 이런 특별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도 말씀하시고 가셨습니다.
네. 네. 김구라님뿐만 아니라 아드님이신 김그리도 연극영화 쪽 계통, 그리고 이제 뭐 연예인분들은 요 정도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이제 재학생분이 생각했을 때 인하대에 대한 인식 이런 부분들 장단점 포함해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일단 장점.
인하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인천을 가장 대표하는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람들 인식에서도 인하대가 사실 인천 하와이대를 줄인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돈도 많고 그런 학교로 인식이 좀 되고 있고, 그리고 평지다 보니까 같이 사는 사람들이 아주머니들도 그렇고 할아버지들도 그렇고 되게 자주 드나들 수 있는 그런 편안함이 있어요.
네네.
약간 제2의 인천 대공원 같은 느낌?
네네.
그리고 건물들도 저는 잘 배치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겨울이라서 좀 많이 나뭇잎이 떨어져서 예쁘진 않지만 벚꽃이 폈을 때, 그 다음에 단풍 졌을 때, 되게 엄청 푸르를 때, 그럴 때 풍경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다 나무가 엄청 많이 있어서 굉장히 예쁜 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네, 저희도 이제 사전에 좀 봤는데 뭐 하이데거 숲이라고 하는 곳이랑 오간 그 사이에 약간 네, 공원 그런 데는 이 가을이나 날씨 좋을 때 보면 진짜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아주 좋은 광경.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호수가 있는 대학이 실제로 서울 주요 15개 대학 뭐 이 상황에서는 없기 때문에 호수가 일단 있다는 점에서 일단 경관 자체 굉장히 훌륭한 학교로 생각이 됩니다.
네.
굳이 뭐 조금 인하대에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
아쉬운 점은 이제 송도 쪽에도 이제 연세대 캠퍼스가 있고 다른 대학도 많이 몰려 있는데, 원래는 연세대가 들어오기 전에 저희 대학이 먼저 <laughs> 조금 차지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거를 이제 행정 처리가 늦어지다 보니까 좀 늦어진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약간 입결이 낮아지고 있다라는 걸 학생들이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학생 관리팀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
그 입결 관리팀, 입학 관리팀에서 이제 제대로 좀 행정 처리가 살짝 느린 게 좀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학교 생활에 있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들 이제 물어볼 건데, 학점, 성적 관련 부분인데, 일단 기본 정보상으로는 인하대는 성적 엄정성 부분에서 인플레가 적은 학교다. A 비중이 굉장히 적어서 학점 받기가 쉽지 않은 대학이다라고 하는데, 혹시 체감상 어떠신 것 같은가요?
네. 이번 학기 성적표를 봤는데요. 정말 절대평가 과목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B0를 주신 교수님이 계셨어요.
네. 절대인데, 와, 네.
이게 뭐 C뿔부터 재수강이 가능한데 왜 B0를 주셨냐 여쭤보시니까 이게 절대평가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학생들한테 점수를 제대로 배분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는 말도 많이 들었고요. 실제로도 되게 다른 학생들 보면은 사범대 친구들이나 영어 강의로 된 수업 위주로 듣는 학생들 아니면은 학점을 그렇게 높게 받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성적 받기가 정말 힘든, 네, top 5에 들 정도로 타이트한 학교라는 거를 이제 조금 증언을 해주신 걸로.
네.
입시를 좀 준비하는 학생들 입장에서 복수 전공이나 전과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일단은 인하대는 뭐 숭실대, 동국대랑 더불어서 전과가 다른 대학에 비해서 굉장히 수월한 학교다라고 이야기가 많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과 관련해서 뭐 주변 지인이라든지 본인도 그런 시도를 해보신 적이 있는지, 난이도가 어느 정도인지.
음. 제가 아는 졸업하신 여자 선배님 두 분께서 원래 입학을 문화 콘텐츠 경영학과로 입학을 하셨어요. 거기로 입학을 하셨다가 영어 공부를 하고 면접을 준비하셔서 두 분 다 이제 화학공학과로 쉽게 전과를 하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전과가 상당히 쉬운 걸로 알고 있고 복수 전공 같은 경우도 기계과랑 경영학과를 제외하고는 3.5만 넘으면 그냥 무조건 해줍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는 성적 받기가, 학점 받기가 너무 힘드니까 다른 데는 거의 4.0 이상인데 여기는 다 3.5 정도로 기준이 잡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학점 받기 진짜 어려운 학교구나라는 걸 일단 체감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또 이제 학생들 궁금한 게 교환학생이랑 취창업 프로그램인데, 우선은 교환학생 부분에서 뭐 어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좀 난이도라든지 그런 거 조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제가 실제로 그거를 관심 있게 보지는 않아서 난이도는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이 인하대 자체가 대학교에 있는 커리큘럼을 외국에 최초로 널리 퍼뜨린 대학교예요. 그래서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실제로도 교환학생 말고도 이제 유학생들이 엄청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학기 초마다 이 밖에 크게 이렇게 교환학생 모집이라고 걸어놔요.
네네.
그러면은 신청하는 학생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난이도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학교에서 이제 해외 쪽으로 지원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대부분이면은 교환학생을 쉽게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 주변 지인 중에서도 교환학생을 지금 호주로 가신 분도 계시고요.
네. 학점이랑 뭐 면접이나 뭐 요구하는 그런 것만 준비를 잘하면 그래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하면 될 것 같고, 취업이나 창업 관련해서 뭐 어떻게 돼 있는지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초반에는 잘 몰랐는데 여기 비룡플라자 자체에 취업 창업 지원센터가 있어요.
네. 네.
그 실제로도 요새 갑자기 그 스타트업 붐이 시작되면서 학교에서 이제 몇몇 팀을 선별을 해서 너희들이 준비를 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면은 우리가 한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지원을 해주겠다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열었었고요. 그리고 학교 교양들 중에서도 막 CEO에 대한 거 아니면 창업에 관한 거 그런 내용이 굉장히 많아서 지원을 되게 잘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교환학생뿐만 아니라 취창업 프로그램도 나름 이제 지원을 잘 해주는 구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인하대학교를 대표하는 입시적으로 간판학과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인하대 하면 제일 생각나는 거는 저는 아태물류학과가 제일 유명하다라고 보여지고, 공대 쪽은 원래 옛날부터 인하대가 유명했기 때문에 기계공학의 일단 대표적인 학과로 손꼽고, 그리고 이제 전기전자 뭐 이런 과들도 굉장히 밀어주는 학과로 일단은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주님한테 궁금한 거는, 만약에 재입학을 하신다면 뭐 이런 학과의 평판이나 뭐 본인의 선호도나 이런 거 고려해봤을 때 만약에 재입학한다면 나는 이 과를 가보고 싶다 하면 어떤 학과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을지 이게 조금 궁금하네요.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중고등학생 때 생명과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네.
특히 제가 원래도 심리학에 관심이 많았는데 심리학 자체가 이제 뇌과학이다 보니까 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배울 수 있는 아마 생명과학과로 다시 재입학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생명과학과 같은 그 자연대 같은 경우에도 실험실이 굉장히 많고 학부연구생 기회도 많이 주어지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얻을 수 있는 게 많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생명과학과로 아마 재입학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인하대 이과 쪽은 그래도 알아주니까 생명과학뿐만 아니라 생명공학 쪽도 뭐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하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의미 있는 입시적으로나 미래적으로 봤을 때 취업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네, 의미 있는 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